제4장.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시되 때가 너희에게 이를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도 그리하리라. 너희가 성 무너진 데를 통하여 각기 앞으로 바로 나가서 하르몬에 던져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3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말이라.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일을 깨끗하게 하며 너희의 각 처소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게 하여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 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으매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하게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으로 너희를 쳤으며 밭중이로 너희의 많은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나무와 감람나무를 다 먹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략하게 하며 너희 진영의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너희 중에 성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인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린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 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보라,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는 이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은 죄인들을 찾아가셔서 징계하시고 회개시키십니다. 하나님이 죄인들을 향해 찾아가시는 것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자신에게로 돌아오게 만들기 위해서 그런 거죠. 바산의 암소들은 힘과 고집이 세기로 소문이 났다고 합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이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음을 오늘 비유하고 있죠. 그러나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은 결국 하나님께서 직접 먼저 찾아오심으로 그분을 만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스라엘의 죄가 하나님의 이 면전에 이르렀습니다. 앗수르의 악이 여호와 앞에 상살되듯이 이스라엘의 악은 이 두고 볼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죠. 여호와 하나님은 그분의 거룩함을 두고 이 맹세를 하세요. 악독한 이스라엘의 심판의 때에 이 갈고리로 끌어가며 낚시로 끌겠다라고 선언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자신의 죄악을 스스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는 자들을 찾아가셔서 이렇게 직접 심판하시는 거죠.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을 만나기 원하셨던 하나님의 노력은 이 허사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더 멀리 하나님을 떠나버렸죠. 외적으로 그들은 지극히 여전히 종교적이었고 어떤 화려한 어떤 이런 예식들, 의식들은 치렀어요. 하지만 그것들은 거짓되고 가증한 것들 뿐이었죠. 그리고 베델, 길갈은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특별한 은혜가 임한 장소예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그곳에서 우상을 세우고 하나님께 죄를 짓는 거죠. 이것을 보면 이 뜨거운 종교적인 열심이 이게 꼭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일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죄를 범한 그들에게 고난과 역경들을 막 허락하세요. 그러나 이 백성들이 완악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어떠한 부르심에도 그들이 돌이키지 않는 거죠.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양식이 떨어지고 또 곡식이 무르익을 기간에 비를 멈추게 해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아무리 불러도, 이스라엘을 아무리 불러도 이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않았다라고 안타까워하시는 그런 이 말씀을 하시죠. 영적 소경이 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외침과 부르심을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그런 불구자와 같은 상태가 되고 만 거죠. 자, 이 고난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부재를 꼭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오히려 찾아오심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죄를 심판하시고 악을 정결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이라는 거예요. 곡식이 떨어지게 해도 이스라엘이 돌아오지 않자 이번에 하나님께서 해충과 이 전염병을 보내세요.
자, 하나님은 한 번 불러도 대답하지 않으면 두 번 부르시고, 이 작은 소리로 불러서 대답하지 않으시면 큰 소리로 부르십니다. 자, 고난은 이런 교만한 이들을 일깨우기 위한 하나님의 확성기다라고 이 C.S. 루이스는 또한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여전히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성경 뭐라고 얘기합니까? 귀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렇게 귀가 있는 자들, 그 영적인 귀가 열려 있는 자들, 하나님의 이 간절한 부르심을 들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스라엘은 처참한 지경에 이르러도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애굽처럼 전염병을 보내고 소돔과 고모라처럼 회복이 불가능하도록 심판을 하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끝끝내 하나님께로 돌아가지는 않는 거예요. 자, 그러자 이제 하나님이 그들을 찾아가실 것을 얘기하시죠. 하나님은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 향해서 뭐라고 선언하십니까? 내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하라 라고 선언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직접 찾아가십니다. 이스라엘이 대면해야 될 이 그분은 어떤 분이라고 합니까? 산들을 지으시고 바람을 창조하시고 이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시는 분이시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이런 현현 앞에 이 피조물들은 기능을 상실하고 존재는 흩어지게 되는 거죠. 이 아침은 밝아오지 못하고 이 높은 곳은 그분께 밝혀서 이 진겨지게 될 것입니다. 자, 이처럼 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는 스스로 마음을 낮추고 이 돌이키지 않는 이 그런 자들을 직접 찾아가서 아주 엄중한 심판을 내리실 것을, 멸망을 선언하실 것을 갖다가 이 얘기하고 있죠. 우리도 하나님 만나기를 잘 준비해야 되겠죠. 이 점점 더 정말 이 세상의 마지막 때, 정말 하나님의 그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설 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텐데, 두려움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게 아니라 오히려 기쁨과 감사로 만나는 그런 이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됩니까? 우리를 부르시는, 이 땅에서 고난을 통해 우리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우리가 잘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정말 나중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우리가 잘 준비된 상태로 하나님을 만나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과 복을 얻게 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